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원치 않는 재난이나 트라우마 사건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 못한 재난과 사고는 다양한 트라우마 반응을 발생시키는데요. 트라우마 후에는 불안과 공포, 공황, 우울감과 무력감, 분노, 비현실감과 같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회복 가능합니다. 하지만 개인차에 따라 고통이 심하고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전문가의 치료와 개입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트라우마 반응은 생존자와 유가족에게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격자 또는 사고자의 가까운 대상, 또 단지 매체를 접한 사람들도 마치 자신에게 그 일이 일어난 것처럼 마음의 고통을 겪는 간접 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고 현장에 있지 않았는데도 사건이 계속 떠오르고 불안, 신경과민, 집중력 저하, 불면, 소화불량으로 힘들다면 관련한 뉴스를 보는 것을 자제하고 안정화 기법을 실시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고나 재난 발생 후 3일에서 일주일 이내를 급성기로 분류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감인데요. 사고에 대한 기억이나 감정을 자극하는 언론 기사나 장면을 가급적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힘든 감정이나 경험을 지지적인 대상에게 이야기하되 사건을 구체적으로 묘사하지는 않도록 합니다. 집중력과 효율성이 낮을 수 있음을 인정하고 중대한 결정이나 임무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을 권합니다. 다음 단계인 아급성기는 사고 발생 후 일주일부터 3개월 이내의 기간인데요. 이 시기에는 술이나 다른 약물에 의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생한 일에 대한 생각을 억지로 막기보다 힘든 감정과 경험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긴장을 완화할 수 있는 활동, 복식호흡이나 가벼운 산책 등을 지속해 주세요. 복식호흡은 호흡을 통해 신체를 이완시킴으로써 심신을 안정시키는 방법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아랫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하고 숨을 내쉴 때 쏙 들어가게 호흡합니다.
들이마실 때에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에는 입으로 후 하면서 마실 때보다 2배 정도 느리고 깊게 아랫배에 있는 공기가 모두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천천히 일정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랫배가 묵직해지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마음이 편안해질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 봅니다. 트라우마를 경험하면 세상을 위협적으로 지각하면서 신체적, 심리적인 부분에서 모두 안정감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붕 떠있는 느낌, 다리에 힘이 풀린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라운딩은 바닥에 발을 딛는 신체 감각을 활용하여 지금 여기로 돌아오게 하면서 안정감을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이 지면에 닿아 있는 그 느낌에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발꿈치를 들었다가 쿵 하고 내려놓고 발뒤꿈치에 지그시 힘을 주면서 단단한 바닥을 느껴보세요. 내 발이 지면을 안전하게 디디고 서 있는 그 느낌. 힘이 들어간 느낌에 집중합니다. 버터플라이 허그라고 하는 이 기법은 말 그대로 팔을 나비 모양으로 만들어 스스로를 안아주는 방법입니다. 갑자기 긴장되어 가슴이 두근대거나 괴로운 장면이 떠오를 때 두 팔을 가슴 위에서 교차시킨 상태에서 양측 팔뚝에 양손을 두고 토닥토닥 하듯이 좌우를 번갈아 두드려주세요. 괜찮아, 안전해. 이런 위로의 멘트를 하면서 진행해도 좋습니다. 1회에 10번에서 15번 정도 두드리면서 안심시켜주세요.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주저없이 전문가를 찾아 심리상담, 약물치료 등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삶으로의 치유와 회복을 응원합니다.